신년특집 국회의원 초청대담 2015 희망과 약속, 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권혁주입니다. 을미년 새해를 맞아 강원도를 이끌고 있는 지역구 국회의원들을 모시고 2015년 지역의 현안을 짚어보고 또 미래에 대한 구상을 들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해 삼척의 희망을 위해 앞장서고 계시는 이이재 국회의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자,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해시 삼척시 출신 새누리당 국회의원 이이재입니다. 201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이 청량의 해인 만큼 이 푸른 초원 위에 양떼들이 즐겁게 노는 것처럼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평화롭고 풍요로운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자, 본격적으로 대담 들어가기 앞서 의원님, 저희가 의원님이 어떤 분이신지 시청자 여러분들께 잘 알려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이력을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예.
화면으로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의원님의 이력을 보니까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열심히 활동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중에서도 눈에 좀 띄는 게 이 현재 당내에서 사회적 경제특별위원회, 그리고 이전에 활동하셨었던 지속가능발전특별위원회, 이 두 가지 항목이 눈에 띄는데 의원님께서도 좀 남다른 열정을 가지고 임했던 활동이라고 들었습니다. 특별히 이 두 분야에 관심을 갖고 계셨던 이유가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 정치는 그 시대 변화에 미리 예측하고 거기에 대응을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민들을 편안하고 풍요롭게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는 항상 시대 변화에 예상되는 문제점을 미리 짚어서 미리 대책을 세워나가는 게 중요한데요. 이미 우리 대한민국은 이 선진국 진입의 경로에 들어와 있습니다. 따라서 여타 선진국들이 겪었던 문제들이 우리도 이제는 새로운 문제들이 많이 이제 봉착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경제 성장이 과거에는 10% 이상 고도 성장을 했습니다. 산업화 시대에는. 그러나 지금 와서는 3%대를 가까서 넘기는 이런 저성장 시대에 더구나 고용 없는 저성장입니다. 그래서 청년 실업이나 이런 문제들이 심각하고요.
거기에다 또 이 소득 불균형 문제가 있습니다. 같이 똑같은 시간을 일을 하면서도 누구는 정규직이기 때문에 많이 받고 누구는 비정규직이라서 적게 받고, 또 기업들 간에도 대기업은 영업이익을 많이 내는 데 비해서 중소기업들은 정말 힘듭니다. 막 이런 것, 양극화 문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정치권이 앞장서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거 산업화 시대 가치, 또 우리가 민주화 시대의 가치를 넘어서서 새로운 시대적 가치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인간 중심의, 과연 우리가 행복하자고 하는데 무엇이 행복한 것이냐에 대한 반성을 하면서 인간의 노동의 가치나 모든 분야에서 인간 존엄성을 좀 강화하는 뭐 이런 쪽의 사회적 가치들을 좀 높여나가야 된다. 그래서 특히 이제 강조되는 게 사회적 경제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이미 협동조합, 뭐 사회적 기업, 자활기업, 마을기업, 또 농어촌 공동체 회사, 이런 사회적 경제 관련 조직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거든요. 이것이 좀 더 활성화되도록 어떤 생태 환경을 조성하자 해서 이제 새누리당 내에 사회적 경제 특별위원회를 구성할 것을 제가 처음 제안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총괄 간사를 맡아서 활동을 한 거죠. 그다음 또 말씀하신 지속가능 발전 특위는 이게 국회 특위입니다. 여야가 함께 구성하는. 지속가능 발전 문제는 이미 유엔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죠. 지금 기후변화 보십시오. 실제로 얼마나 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까? 거기에 에너지 고갈, 이런 문제들이 인류의 생존 자체를 위태롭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이 발전을 하려면은 우리가 국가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국회 특위 구성됐는데, 제가 과거에 뭐 백두대간 보존회라든지 이제 환경시민운동을 좀 했기 때문에 그 특위에 들어가서 여당, 새누리당 간사를 맡았습니다. 이 원장은 전 한명숙 총리님, 한명숙 의원님이 맡으셨고, 그래서 독일의 이 원전 제로 정책 같은 이 앞선 지속 가능 발전 정책들을 연수도 다녀오는 등 활동을 한 겁니다.
네. 뭐 얘기를 듣고 있으니까 의원님의 어떤 그 분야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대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역구에서 단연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라면은 역시 삼척 원전 건설 반대 주민투표 결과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어떤 내용이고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아시다시피 삼척 그 원자력 발전 소를 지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거기에 대한 이 찬반 논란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꽤 오래됐습니다. 이미 과거 80년대부터도 그런 논란에서 결국 시민들이 반대해서 백지화된 사례가 있고, 또 2000년대 들어서는 방폐장 건설 문제를 놓고 또 찬반 논란이 뜨겁다가 주민들 반대에 의해서 이제 백지화되고, 근데 최근 들어서 또 원전 건설이 정부에 의해서 추진이 되면서 찬반 논란이 뜨거웠는데, 제가 19대 총선, 그러니까 2012년 4월 출마할 때 이미 이건 뜨거운 논쟁이 돼 있었던 것이죠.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중대한 사안은 주민투표로 결정해야 된다고 제가 19대 총선 출마했을 때부터 주장했던 거죠. 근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다가 지난해 6월 4일 지방선거에서 원전 찬반 주민투표를 해야 된다고 주장했던 후보가 시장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주민투표를 하게 된 거죠.
네. 그 이후 이제 작년 10월 9일에 주민투표가 실시가 됐고, 그 이후에 이제 정부 측 입장은 어떻게 진행이 되어 왔나요?
주민투표 결과 80%가 넘는 시민들이 이제 반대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이건 참 절대 다수의 시민들이 원전 건설을 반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결과는 반드시 존중돼야 된다. 즉 그 정부는 주민 의사를 존중하고 수용해야 된다라고 제가 성명도 냈고, 이러한 그 배경에는 이제는 행정이 과거처럼 효율성보다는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기 식으로 해결되는 일이 아니고 지역 주민들과 타협해야 되고 합의 동의를 거치는 그 민주성을 철저히 지켜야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이 삼척 시민들의 의사가 반드시 잘 관철되도록 국회에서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또 자료를 보면은 주민투표 결과가 반대 여론이라고 이렇게 집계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좀 효력이 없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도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실 법적 효력은 없습니다.
네.
그러나 이 시민들 의사라는 게 좀 말씀드렸듯이 이 모든 정치행위나 행정행위조차도 주권 재민의 원리에 입각해야 된다고 봅니다. 국민 주권은 국민에게 있는 것이고, 지역 발전의 방향을 어떻게 가져갈 건가 하는 것도 해당 지역 주민들이 결정할 권리가 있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 법적 효력을 따질 게 아니라 그러한 주민들의 정치적 의사를 존중하는 게 중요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인근 지역에서도 이제 불안감이 계속 증폭되고 있는 게 현실이고 또 원전이라는 자체에 대해서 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거부감 또 부담감이 있을 텐데 이 부분을 좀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인근이라면 이제 사실 영덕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영덕군에서도 원전 건설의 최종 단계 이전에 한번 재검토해야 되는 게 아니냐 하는 것이 군의회에서 논의가 된 걸로 압니다. 이 원전 건설 같은 이 지역 주민의 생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안은, 그래서 제가 이미 이제 국회에서 그런 중대한 사안을 결정할 때는 주민 투표를 의무화하자, 사전에. 그래야 법적 효력이 있니 없니 하는 논란도 불식이 됩니다. 그래서 전원개발촉진법에 원전 건설 전에 반드시 주민투표를 거치도록 의무화하는 법안을 이미 제가 대표 발의로 해놓은 상태고요.
네.
하여튼 이 주민 의사를 반드시 통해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다음에 이미 말이죠. 지난 12월에 그와 관련된 중요한 법안 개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뭐냐 하면은 원자력 발전소는 설계 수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개 한 30년 되는데 그 설계 수명이 다 해도 10년씩 연장하는 조치를 취해서 이제 수명을 연장하죠. 이제는 설계 수명을 연장하는 경우에도 주민투표를 거치도록 하는 법 개정안이 통과가 됐거든요.
네.
그렇다면은 원전 가동 시한을 연장하는 것도 주민투표를 거치도록 되어 있는데 하물며 원전을 새로 건설하는 문제는 그보다 훨씬 중대한 사안 아니겠습니까?
네.
주민투표를 의무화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럼 2015년 이제 원전 건설 반대에 대한 어떤 민의를 반영한 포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미 주민투표 의무화 법안도 내놨습니다만은 이 주민투표의 결과가 반드시 존중되도록 정부에 촉구하고 있는데 2년마다 한 번씩 이 전력 수급 기본 계획이라는 걸 세웁니다. 7차 계획이 올해 이제 세워지게 되는데 여기에서 적어도 삼척 지역의 주민 의사가 잘 반영되도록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해항 3단계 개발 사업이 진행 중인데 어떤 사업인가요?
동해항만은 이 강원도 입장에서는 유일한 국제 물류 거점 항만입니다. 그래서 우리 강원도 지역에 들어오는 이 국제 무역 물동량이 이제 날로 점증하다 보니까 지금 항만 설비에 비해서 용량이 부족해서 그 하역 역량이 부족하고 뭐 이래서 이 선박이 들어와도 기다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러면 항만으로서의 경쟁력을 상실하거든요. 그래서 빨리 항만 확장 공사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해왔는데 그게 그동안 이루어지지 않다가 제가 국회의원에 대해서 이거만큼은 빨리 시급 해결해야 된다. 더구나 거기는 지금 동해항권 경제자유구역을 지정해 놨지 않습니까?
네.
경제자유구역이 지정됐는데 그게 성공하려면 항만 확장이 필수적입니다. 그렇게 노력한 결과 이제 확장 공사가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실설계가 다 마쳤기 때문에 올해 착공을 해야 되는데 또 그걸로 인해서 그 주변 이제 주로 이제 삼척 지역 해변에 이 해수욕장 같은 데에 연안 침식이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또 큽니다. 그런 문제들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환경영향 표제도 고치고 그런 대책이 충분히 마련되면 본격 착수하게 될 것입니다.
네, 이 사업을 추진함에 있어서 문제점으로 대두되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이게 지금 우리 강원도 발전을 위해서는 환동해 경제권 시대에 산업물류 거점으로 이제 발돋움해야 된다 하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게 전제 조건이 항만 확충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무려 1조 7천억이 들어가는 대규모 국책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늦어지면은 이른바 북방 경제 시대에 우리 강원도 발전의 절호의 기회를 놓치는 거죠. 이른바 골든타임을 놓치는 겁니다. 그래서 조속해야 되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로 인한 그 연안 침식 문제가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철저히 완전하게 예방할 수 있는 대책을 찾아서 착공한다. 그렇게 원칙을 정하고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강원도 항만시설 투자에 대해 미흡하다는 평가가 일고 있는데요. 자, 전국 항만시설 투자 대비 가장 적은 정부 예산을 반영했기 때문이라는 지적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지난해 국정감사에서 그 문제를 제가 제기를 했습니다.
네.
농해수 의원으로서. 제가 2011년부터 2014년까지 각 시도별로 항만 투자 국비 현황을 비교해 보니까 뭐 경기도나 전라도나 경상도 이쪽에 비해서 강원도에 투자된 국비가 한 10분의 1 수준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불공정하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 강원도 항만에도 본격적인 투자를 빨리 해달라고 요청한 거죠.
네, 그 이유는 왜일까요?
서해안의 경우는 중국 경제가 최근에 급성장하면서 굉장히 물동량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해안 항만들은 거기에 맞추어서 많이 투자된 것이고요. 또 여수 광양항 이런 거는 동북아 물류 허브를 지향한다 그래서 투자를 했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과잉 투자가 된 양상이고, 뭐 부산 경우는 지금도 계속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우리가 먼 장래를 내다볼 때 이 유라시아 횡단철도를 연결하는 이 북방 경제 시대를 우리가 개척하기 위해서는 사실 부산에서 우리 동해안을 거쳐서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연결하는 일도 중요하거든요. 그런 선제적 투자는 좋다 이거죠. 그렇다 하더라도 이 강원도 우리 국제 항만에도 같은 선제적 투자가 필요한 거 아니냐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많이 지체됐는데 이제 동해안 3단계 확장공사 본격 착수하기로 예산 확보까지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이게 거의 그 타 지역과 대등한 수준으로 1조 7천억이 2020년까지 투자되도록 될 것입니다.
네, 방금 전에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동해안에 있는 여러 항만들이 국제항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노력들이 뒷받침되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자, 그런 국제항으로 거듭나기 위한 노력들 좀 어떤 걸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이미 뭐 언론 보도를 통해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러시아가 극동지역 개발을 아주 사활을 걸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블라디보스톡 중심으로. 그 다음에 중국도 GTI, 이게 광역 두만강 개발 계획이라 그래서 훈춘과 이 라진 선봉지구를 연결한 국제 이제 산업기지를 만들겠다. 이게 바로 환동해 경제권 시대가 오는 거거든요. 여기에 발맞추어서 거기와 가장 가까운 항만이 바로 동해항입니다. 이것이 조속히 확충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러한 시대적 변화, 흐름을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런 것이 조속히 갖춰져야죠. 예.
충분히 국제항으로서 발돋움하기 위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럼요. 지금도 이미 체선율이 많다는 거는 물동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이게 항만 투자가 선제적으로 돼 있으면은 추가 물동량을 잘 소화할 수 있습니다. 물동량 따라 늘어납니다. 근데 항만 투자가 잘 안 돼 있으면은 물동량이 늘어나도 거긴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항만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야말로 항만 설비와 물동량은 상호 연쇄 관계에 있어서 그래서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얘기되는데, 또 2018년 동계올림픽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에 더해서 엊그제 이제 1월 12일 날 우리가 크루즈 산업법 개정안을 통과시켰는데, 앞으로 공해상에서는 이제 크루즈 산업을 우리나라 선사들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크루즈 산업이 지금 급속히 커져가고 있습니다. 또 2018년 동계올림픽과 연관해서 우리 동해항, 또 속초항 이런 강원도 항만들이 크루즈 항로를 개설하는 그런 효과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뭐 다양한 방법으로 발전이 모색돼야 되겠지만 타 지역에 비해서 아직 강원도, 특히 영동 지역은 좀 낙후된 이미지가 강한 편인데 이 부분을 좀 이미지 개선을 위해서 좀 어떤 노력들을 해볼 수 있을까요?
사실 이 백두대간, 이 태백산맥이라고도 하는 이것이 강원도를 영동과 영서로 나눠서 영서 지역은 그래도 수도권 접근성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네.
그러나 백두대간 동쪽 이 영동 지역은 그에 비해서 접근성이 불리해서 소위 지리 경제적 관점에서 지경학적 관점에서 불리했던 것입니다만은 이제 시대 변화가 왔습니다. 북방경제 시대, 환동해 경쟁적 시대가 오고 있으니까 이것은 오히려 지경학적 이점이다. 영동 지역이 거기에 빨리 편승을 해서 선제적인 대응 체제를 갖추면은 오히려 새로운 이 성장 시대를 열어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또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과거 국토건설위와 해양수산위에서 활동하셨던 경험들이 있으신데 그 당시 지역과 연계해서 어떤 활동들을 하셨는지.
제가 이 19대 전반기 국회에서는 이제 국토교통위원으로 활동했기 때문에 우리 강원도의 그 주요 SOC, 지금 건설되고 있는 원주 강릉 복선전철이라든지 또 포항에서 강원도를 연결하는 동해 중부선 철도, 그것도 이제 올해는 삼척 지역 980억 원 이제 공사 착공되도록 한다든지 했다든지 이런 강원도의 주요 SOC 예산 확보에 총력을 기울였던 거고, 이 후반기 국회는 제가 농해수에 온 이유가 강원도는 산지도 많고 산림도 많고 또 농지 있죠. 그다음에 축산업 하시는 분들 또 수산업 종사자도 많은데 우리 <laughs> 9명 국회의원 중에 누군가는 이 분야를 대변을 해야 된다고 봐서 농해수에 왔고요. 그래서 우리 농업, 임업, 축산, 수산업 종사자들의 권익을 이제 대변하고 또 특히 아까 말씀드린 연안 침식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국가가 책임지고 해결하도록 지금 여러 가지 대책을 의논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끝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늘 저의 활동에 이 성원과 격려를 보여주신 데 감사드립니다. 시민 여러분의 그러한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시민 여러분의 뜻을 하늘처럼 받들고 시민 여러분께서 원하는 우리 지역 발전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가다가 강물을 만나면은 다리를 놓고 가다가 산을 만나면은 길을 뚫는다는 그런 자세로 차근차근 빈틈없이 풀어나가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새해를 맞이해서 시청자 여러분 가내 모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2015년 변화와 희망의 동해와 삼척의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이재 국회의원님이셨습니다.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CJ 헬로비전 신년특집 국회의원 초청대담 2015 희망과 약속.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